구 다시 일 연인 반이언을 왕활 오 심참어 맹자하노라. 결국 연인들이 이제 반란을 일으킨다. 그러니까 그때 제나라 왕이 아, 이 뭐 잘못됐다 해가지고 아, 나는 맹자에게 심히 부끄럽다. 제파연 후 이 년에 제나라가 연나라를 격파한 그 뒤 이 년에 이 년이 지난 뒤에 연나라 사람들이 공립태자평 위양하니라. 태자평, 평을 갖다가 함께 세워가지고 왕이 되게 하였다. 연나라 왕이 되게 하였다. 그때 이제 연나라 왕이 그 연나라 그 소왕이다. 아주 중흥하게 되는 그 연나라 소왕이다. 구다시 진가가 말하였다. 왕은 이렇게 제 나라 왕은 이렇게 부끄러움을 느끼고 있는데 이 진가라는 그 신하가 왕무하는 하소서, 왕께서는 근심하지 마십시오. 왕은 자이위 여주공숙 인차지있고, 왕께서는, 왕께서는 스스로 여기기를 생각하기를 주공과 더불어 누가 인하고 지혜롭다고 생각합니까? 주공하고 이렇게 비교를 하니까 왕은 놀래가지고 오라 시하었냐오. 아, 이 무슨 말인가? 그러니까 진가가 말하기를 주공이 사간수 감원이어신을 간숙이 이연반하니. 자, 무왕이 그 상나라를 치가지고 그 주왕, 폭군 주왕을 갖다가 주벌하고 그 자손들로 하여금 그 은나라의 그 제사를 갖다가 지내게 해줬다. 그래서 나라 그 송나라를 주가지고 그 주왕의 아들인 그 무경이를 갖다가 그 세워가지고 그 조상들의 그 제사를 갖다 지내게 해줬다. 그래서 그 무경이를 갖다 세웠으니까 그 무경이를 감독해랐고 혹시나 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그 간숙이로 하여금 그 감독하게 했다. 그런데 오히려 이 감독하던 간숙이가 무경이하고 같이 반란을 일으킨다.
자, 그래서 은나라로서 반란을 일으키니까 지사지면 그 주공이가 그 반란을 일으킨다, 일으킬 것이다, 이걸 알고서 그 간숙이를 그렇게 시켰다면 시불인야요, 이것은 불인한 것이고, 부지사지면 그 반란을 일으킬 거라는 걸 알지 못하고서, 예상하지 못하고서 그렇게 그 간숙이로 하여금 그렇게 시켰다면 이것은 지혜롭지 못한 것이다. 그러니까 이남과 지혜는 주공도 미지진야다. 다 하지 못한다. 다 하지 못하였는데 이 황허왕호이까 하물며 왕에 있어서이겠습니까? 왕은 어찌 그렇게 다 하겠습니까? 그러니까 가 청견이 해지호리다. 저가 정, 진가를 맡은 말하니까 저가 그 맹자를 만나 가지고서 그 해명을 하고자 합니다. 진가는 제대부이다. 간숙은 명선이다. 이름이 선이다. 희선이다. 무왕의 동생이고 간숙은 무왕의 동생이고 주공의 형이다. 무왕이 성상 살주하시고 상나라를 이겨 그 폭군 주왕을 죽이고 입 주자무경하였다. 그 주왕의 아들인 무경이를 세워가지고 그 상나라 선조의 제사를 지나게 했다. 그리고는 사간숙으로 하여금 간숙으로 하여금 여제 채숙 각숙으로 또 그 동생 채숙이하고 각숙과 함께 감귀국하였다. 그 나라를 갖다가 감시하게 하였다. 무왕이 붕하시고 무왕이 돌아가고 그 아들 성왕이 아주 어렸다. 어려니까 그 주공이가 섭정을 하였다. 섭정을 하였는데 그 무경이를 감독해라고 했던 이 간숙이가, 자, 주공이 나중에 저 성왕을 갖다가 없애고 자기가 왕이 될 거다 하는 유언비어를 퍼뜨리고 이래 하면서 반란을 일으키게 된다. 여무경이하고 함께 반란을 일으키게 된다.
그러니까 주공이가 할 수 없이 토의주지하였다. 그 반란을 토벌해 가지고 그 간숙이를 주벌했다.